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령놀이를 해볼 건데요. 제목은 유령식당이에요. 자, 시작할게요. 유령 손님이 왔어요. 어머, 벌써 유령 손님이 왔네요. 자리에 앉으세요. 어머, 꿀딱꿀딱. 약한 손님이네. 아이. 자, 그리고 먼저 물 한 잔 주세요. 꿀꺽꿀꺽. 꽈르르 짱가랑. 자, 잠깐 멈춰 멈춰. 조금 기다리면 나옵니다. 유령 스프랑 핸드를 주문했죠. 요렇게 하고 그리고 유령 잠깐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유령 스프는 야를 줍니다. 유령 스프가 진짜 주셨네. 짭. 먹으면 안개가 피어오릅니다. 냠냠냠냠. 아, 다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총 2,800원입니다. 돈 대신 이걸로 바꿔. 아, 네. 두두두. 컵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땡. 안녕히 계세요.